안녕하세요. 오늘은 왕기사를 할 거예요. 오늘은 특별히 게스트분들이 있어요. 일단 기다려볼게요. 이제 오네요. 지각이랍니다.
뉴진스 하이프 보이요.
왜 저럴까요? 지각생이 또 왔어요. 제가 또 캐리해야겠죠? 참 피곤해요. 왜 안 가는 걸까요? 참 궁금하네요.
뚝배기.
모터가 죽었어요.
뚝배기.
또 제가 캐리를 해야겠네요.
뚝배기.
이거 참 쉽네요.
괜찮아, 넌 최강이니까.
저도 최강이랍니다. 몰랐다고요? 그거 참 안타까워요.
뚝배기.
벌써 두 번이나 이겨버렸어요. 어쩌죠? 너무 잘해서 문제예요. 뭐, 잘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
뚝배기.
아잉 참 쉽네요. 왜 여기서 멈추냐고요? 그건 영상이 너무 길기 때문에 1편, 2편, 3편으로 나누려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